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마리아금 철화를 올려드릴 건데 어, 오늘도 잘 보셔야 돼요. 어제만큼이나 번식하기 좋은 아이들 올려드릴 건데, 보시면 이렇게 음, 길다란 센치가 장난 아니에요. 금도 잘 들었는데 어, 번식을 잘 하셔서 그런지 음, 번식하기에 정말 좋은 아이들 많이 올려드릴 거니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죠. 제가 하나하나 천천히 잘 설명드릴게요. 자, 마리아금 철화는 엘크, 엘크홍금 철화만큼이나 어, 번식률도 좋고 음, 상당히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엘크홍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은은한 그런 <clears throat> 느낌을 갖고 있죠. 마리아 가장 기본이 됐던 아이인데 어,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오늘 제가 영상을 조금 늦게 준비해 가지고 어, 지금 밥 먹고 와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한번 제가 그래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 핸드폰 불빛이 조금 필요하네요. 자, 요렇게 펄감 있고 금도 잘 들었고요. 여기 이렇게 금 잘 들었어요. 이렇게 잘 들었고, 어, 여기도 자, 금 잘 들었죠. 어, 여기는 지금 핸드폰 작은 불빛으로 하는데도 이렇게 금 잘 들고 반짝반짝하고 금도 잘 들었고, 자, 요런 아이고, 음, 사이즈가 사이즈를 한번 따로 재볼게요. 사이즈는 자, 사이즈는 철화, 이거는 철화 엮임만 봐도 팔 센티미터가 넘어가요. 자, 근데 가격이 십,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인데, 자, 요쪽에서 금 잘 든 거 보이시죠? 이렇게 금 잘 들었고, 어, 밤에 찍느라고 조금 안 보일 테지만 그래도 금 잘 들었고요. 제가 불 켰을 때 보여드렸죠? 봐봐요. 여기서 하나 자르고 두 개 자르고 세 개 잘라도 어, 거진 삼, 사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사 센티미터까지 더 나올 만한 아이가 음, 어, 네 개쯤 나와요. 자, 이거 그냥 키우셨다가 하셔도 되고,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번식을 강추드립니다. 번식하시는 걸 강추드려요. 정말 번식하기 좋은 아이 같아요. 자, 육백육십 번 마리아금 철화 십만 원. 아, 잘 안 보이실까봐 걱정은 되는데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금 잘 들었고 녹 보이는 자리 하나도 없어요. 자, 이거는 완전 금으로, 어, 잘 들어온 아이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꾸 이게 빛이 가리네요. 자, 요렇게 음, 충수도 좋고요. 다음은 육백육십일 번. 요 아이는 더 길어요. 더 긴 아이. 자, 더 긴 아이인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일반적으로, 어, 마리아금 철화가 보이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이고, 자, 요렇게 금 잘 들었죠? 음, 금 잘 든 아이, 어, 이렇게 잘 든 아이, 어, 밑에까지 꽉꽉 채워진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 다섯 개까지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사이즈로 다섯 개까지 따는데, 어, 철화 길이만 보여드릴게요. 구 센티미터. 와, 엄청 기네요. 자, 요쪽에서 하나, 둘, 셋, 이거 다섯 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네 개도 충분히, 자, 고르게 엄청 크게 딸 수 있어요. 자, 요런 아이, 이 아이는 번식용으로 좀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냥 크게 키우시는 것도 좋은데 우리 초보자분들 집에서 이제 키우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니까 많이들 키우시더라고요. 음, 오늘도 오셔가지고 손님들 오시면 제가, 어, 이렇게 같이 말씀 나누고 그러는데, 음, 집에서 잘 키우시는 분들 많아요. 문자로도 막 여쭤보시는데, 어, 이미 잘 키우고 계신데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그런 거 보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미 집에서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다 구비해 놨는데도, 어, 이 아이들이 좀 더 자랐으면 하니까 그렇게 여쭤보시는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다육이 사랑 엄청납니다. 자, 육백육십일 번이고요. 이 아이는, 어, 십만 원짜리보다 더 커요. 더 길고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 아이는 커팅하기에 너무 좋으니까 커팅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커팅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생긴 거는 약간 환엽성을 띠거나 이러진 않지만 지금 보시면은 와, 완전 번식용으로 짜글짜글하게 생겼죠. 번식하시는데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집에 없으시면 마리아금, 어, 그냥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이제 철화, 아니, 그 이렇게 번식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런 아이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리아금도 여전히 꾸준히 인기 있고 엘콘만큼이나 음, 멋진 아이입니다. 어, 생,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clears throat> 금 자체가 약간 느낌이 달라가지고 나는 은은하게 녹색을 띠면서 이렇게 펄감이 있는 마리아금을 좋아해 이러신 분들은 마리아금 하시면 되고, 엘콘금은 조금 더 화려한 아이, 어, 다육이 중에서도 조금 더 화려한 아이 하고 싶으시면 엘콘금 철화 추천드려요. 마리아금 철화도 상당히 좋아갖고 오늘 올려드려요. 어, 어제 음, 엘콘금 철화 상당히 많이 나갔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부분은 이거는 번식용으로도 좋다. 음, 상당히 좋아요, 번식용으로. 지금 딱 보시기에도 여기 커팅칼 뚝뚝뚝뚝 넣으면, 넣으면은, 음, 여러 아이가 나올 거 딱 보이시죠? 어, 지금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으니까 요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음, 한번 커팅 연습해보세요. 자, 철화는 커팅하기 어렵지 않아요. 생얼은 밑에 잎장 다칠까봐 조금 어렵게 하실 수, 어려우실 수 있는데, 어, 철화는 그냥 과감하게 잎장 한두 장은 저희도 상처 내기 때문에 그냥 툭 따갖고 꺾으면은 바로 됩니다. 자, 잘 따실 수 있어요. 어, 철화는 오히려 쉬우니까 철화로 한번 번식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마리아금 철화는 더더군다나 이렇게 따더라도, 어, 어느 정도 금이 잘 나오는 아이들이니까 확률도 높으니까 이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마리아금 철화 육백육십일 번 상당히 긴 아이. 어, 지금 번식하기에 다 좋은 아이들처럼 생겨가지고, 어, 제가 보기에는 가격대별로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제가 보기엔 다 온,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오늘 올려드린 아이, 어, 번식하기 좋은 <clears throat> 철화 엮임 길고 예쁜 아이들 올려드리니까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백육십 번 십만 원, 육백육십일 번 십이만 원. 자, 육백육십이 번이에요. 요 아이도 자 보시면, 어, 금 잘 들었죠? 금 잘 들었고요. 이쪽에 층수도 좋고요. 철화 끝까지 잘 엮였고요. 음, 짜글짜글 안에 금도 잘 나왔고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어요. 이 아이 십오만 원이에요. 자, 십오만 원이면 이거는 분명히 다섯 개 딸 수 있어요. 이쪽에서도 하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충분히 딸 수 있겠죠? 자, 이거는, 어, 바로 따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상당히 길어요. 얼마나 기냐면 철화 엮임, 그러니까 입장이 요 끝, 끝에 있는 요, 요 입장은 재지 않고 철화 엮임만 재도, 철화 엮임 정도만 재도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돼요. 자, 근데 요 끝입장까지 재면은 엄청 길어요. 엄청. 입장 끝까지 길, 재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어, 상당히 크고 긴 아이니까 번식용으로도 정말 좋아요. 자, 이거 육백육십이 번 십오만 원이에요. 음, 십오만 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음, 층수도 좋아갖고, 아, 이런 아이 십오만 원에 이렇게 여러 개 딸 수 있는 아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죠. 자, 요렇게 가격대별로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비슷하게 길쭉하게 생긴 아이, 아이들이라 제가, 어, 골라봤어요. 자, 금도 잘 들었어요. 금도 얼마나 잘 들었는지 펄감 좋고요. 금도 잘 들었고요. 어, 어디 모난 데 없이 상당히 철화 엮임도 좋고요. 자, 요런 아이, 음, 육백육십이 번이에요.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반짝반짝하죠? 그리고 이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자, 핸드폰 빛이 별로 강하지 않아 가지고 제가 멀리서 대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색감이 이게 맞습니다. 자, 아무리 제가 플래시를 켜고 한다 그래도 <clears throat> 색감이 이렇게, 어, 펄감 있고 상당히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 마리아금 철화. 어, 마리아금 철화는 약간 색감들이 조금씩 달라요. 음, 많이, 어, 많이 다른 편에 속하는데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거진 다 비슷합니다. 자, 녹도 있고 이렇게 펄감이, 음, 짜글짜글 잘 올라왔고 안에 속립장도 이렇게 잘 올라왔어요. 요런 아이 육백육십이 번 십오만 원이에요. 다음은 육백육십삼 번. 요 아이는 육백육십일 번이랑 비슷하게 사이즈가 비슷해요. 자, 요쪽에는 조금 안 보이는데, 어, 요쪽에도 금 잘 들었고요. 어, 이쪽은 살짝 살짝 녹이 있긴 하네. 근데 그래도 <clears throat> 끝까지 잘 엮였고, 어, 펄감도 아직 있어요. 어, 그리고 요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은 상당히 잘 올라오고 있어요. 금 상당히 예쁘죠? 요렇게 육백육십삼 번 이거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 어, 요렇게 금 잘 들었고요. 어, 녹도 잘 있고 이거는 번식용으로. 자, 요렇게 철화가 짜글짜글 엮인 아이들이 번식하기에 조금 더 용이해요. 어, 일반적으로 입장이 넓은 아이들보다는 훨씬 낫겠죠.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팔 점 오 센티미터고 요 밑에, 어, 철화 엮임이 끝까지 엮여 있어서 요 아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엮여 있고, 여기도 철화 엮임 상당히 좋죠. 요렇게. 자, 요런 아이. 어, 이 아이도 한 네 개까지, 어, 커팅 가능할 것 같고 상당히 좋습니다. 자, 금도 잘 들었고요. 요런 아이 육백육십삼 번 상당히 예뻐요. 자, 금도 얼마나 잘 들었냐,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육백육십삼 번. 그 다음은 어딨냐, 육백육십사 번이 어디 있을까? 제가 다닥다닥 이렇게, 아, 육백육십사 번 요것도, 자, 요것도 십이만 원인데, 야, 이거 철화 엮인 거 보세요. 제가 이거 철화 엮임이 더 짜글짜글 엮였는데, 자, 요 아이도 밑에까지 끝까지. 이게 지금, 어, 원래 <clears throat> 원래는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너무 커버려가지고 얘네들이 붙기 시작했어요. 얼른 데려가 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자리 잡고 잘 컸던 아이. 그리고 번식이 너무 좋으니까 이 아이는 지금 보시기에 이쪽에 철화 엮임이, 아, 너무 자글자글 엮여가지고 이거 번식하기에 너무 좋아요. 자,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가 철화 엮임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자, 상당히 길죠? 자, 여기서 보면 층수도 이렇게 좋고요. 층수도 상당히 좋아요. 층수도 상당히 좋고 금도 잘 들었어요. 자, 어디 하나 빠짐없이 잘 들었기 때문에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지금 후레쉬, 그러니까 이렇게 후레쉬를 킨 이유가 불빛이 위에 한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좀 부족해가지고 하나 더 이렇게 핸드폰 갖다 하고 있는데 이걸로도 충분히 잘 나오네요. 자, 색감 비슷하게 어느 정도 비슷하게 잘 나와요. 자, 이렇게 육백육십사 번 마리아금 철화, 이거 받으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오늘 아이들, 어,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번식하기에 너무 좋고 사이즈 좋고 철화 엮임 좋고 이런 아이들이라서, 어, 요런 아이 한번, 음, 번식 목적을 위해서라도, 아니면은 뭐 크게 키우실 분들도 좋겠지만, 왜냐면 이거 크게 키우면은, 어, 정말 철화 엮임이 엄청나서, 어, 좀, 좀 매력 있는 아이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 이런 아이도 있으니까, 자, 요 아이는 오늘 여-, 엮인 아이들 중에 더 유-, 유독 더 철화 엮임이 더 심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자, 이렇게 잘 엮인 아이, 건강하게 잘 큰 아이, 어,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도 상당히 건강합니다. 제가 건강한 아이들만 골라서 보내드리니까, 어, 마-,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렴 제가, 어, 이제는 조금 많이 배워서 그런지, 어, 예쁜 아이 잘 고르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생각해도 잘 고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 믿고 한번 구매해 주셔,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 음, 철화 엮임 자글자글 잘 엮여가지고 상당히 길게 뻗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요렇게 요런 아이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 십이만 원에 한번 보내볼게요.
다음은 육백육십오 번. 이거는 작은 사이즈. 어, 철화 엮임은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전체적으로는 육, 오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는 어떻게 키우시는 거냐? 요 아이는 철화 엮임이 아직까지는 짧아요. 저 이쪽에서는 길게 엮였는데 어, 아니네. 거의 끝까지 다 엮였구나. 자, 이쪽도 여기 끝까지 엮인 거 보이시죠? 자, 이쪽도 거의 끝까지 다 엮였습니다. 이 아이 크면서 완전히 엮일 것 같아요. 요런 아이 대품으로 키우, 아니 어느 정도 키우시다가 어, 시-, 조금 실증나면 자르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예요. 어, 상당히 좋네요, 이런 아이도. 자, 요렇게 예쁜 마리아금 철화, 어, 작은 사이즈, 이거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저렴하게 한번 보내볼게요. 뿌리도 튼실하게 있고 자리 잘 잡아서. 왜냐면 자리가 잘 잡은 게 이유가 뭐냐면 요 아이랑 붙었습니다. 저희가 심을 때 당연히 떨어져서 심겠죠. 당연히 이렇게 다닥다닥 붙이지 않고 이렇게 어느 정도 띄어서 심는 건데, 이렇게 심었는데도 이 아이가 이렇게 붙었다 그러면은 요 자리에서 우직하니 우두커니 잘 컸다는 아이예요. 자, 그런 증거니까 요 아이도 뿌리 상당할 거고 이 자리에서 잘 컸으니까 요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육백육십오 번 오만 원이에요. 육백육십육 번. 자, 여기도 마리아금 철화예요. 자, 보시면 요 밑에 철화 엮임 이렇게 있고 끝에까지 쫙쫙 엮었고, 이 아이는 조금 뾰족뾰족해요. 뭔가 느낌이 뾰족뾰족한 느낌인데 조금 성난 느낌도 없지 않아 있네요. 사이즈가 어휴, 왜 이렇게 커 이거. 같은 십이만 원에 올렸는데 이거 십 센티미터 넘어가요. 자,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자, 금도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아이도 금 잘 엮였어요. 어, 밑에까지 완전 이거는 뭐 나 무조건 클 거야 이러면서 요 밑에까지 억지로라도 큰 것 같아요. 엄청 길게 갑자기 여기서 틀어져 갖고 또 길게 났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상당히 길 텐데 여기서 하나 더 나올 정도의 요 정도의 사이즈. 자, 요렇게 여기도 금 잘 들었고요. 음, 아, 이게 제가 좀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 빨리 찍어드리지 못해서 이렇게 좋은 물건을, 좋은, 아니 물건이래, 좋은 아이들을 이렇게 빨리 찍어드렸어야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그래도 좋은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요 아이 길이도 좋고, 어, 사이즈, 사이즈 좋고, 음, 뭐 저기 커팅하기 너무 좋은 아이 제가 저렴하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육백육십육 번 마리아금 철화 십이만 원이에요. 자, 요런 아이는 커팅하기에 용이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좀 키워보시기에 좋은 아이들은 어떤 아이냐? 어, 요런 아이가 키울, 키울 때는 좀 환엽성을 띠고, 음, 요쪽에 이렇게 철화는 좀 짧지만 이렇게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 자, 요 아이는 이렇게 철화 엮임이 차차차차차 엮여가지고 상당히 예쁘니까 요런 아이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육백육십육 번 마리아금 철화, 번식하기에 좋은 마리아금 철화예요. 십이만 원. 자, 오늘 조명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그러니까 빛이 좀 부족해가지고, 어, 예쁜 아이 더 예쁘게 못 찍어드리는데 그래도 최대한 핸드폰 하나 더 들고서 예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잘 보시고, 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예쁩니다. 육백육십칠 번 요 아이도 마리아금 철화, 이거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인데 엮임 보세요.
엄청나죠? 이 아이는 약간 연두빛이 더 도네요. 어, 육안상에는 연두빛이 좀 도는데, 어, 영상에서도 좀 연두빛이 더 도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도 예쁘게 생긴 아이 이렇게 있으니까, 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죠? 예쁜 아이인데, 자, 팔 센티미터 <clears throat> 팔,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는데, 제가 오늘 이걸 왜 예쁘다고 하냐. 자, 이렇게 자글자글 잘 엮이고 금도 잘 나오고 커팅하기도 좋고, 음, 이거 그냥 키우시는데도 물론 좋겠지만 커팅하기에 더 용이한, 용이한 아이 같아요. 어, 요런 아이들 한번 해보셔도 좋겠죠. <clears throat> 이거 최소 세 개는 나와요. 최소 세 개. 자, 여기 뭔가 하나 있는 요 자리에서 하나, 여기서 둘, 그리고 이쪽에서 한번 떴다면 여기 세 개까지 이렇게, 어, 최소 세 개는 나올 만한 그런 아이입니다. 자, 마리아금 철화 십만 원. 어, 마리아금 철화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커팅을 조금 해보고 싶으신 분들, 어, 이 아이들, 오늘 아이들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감히 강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구독자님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어떤 아이들이 커팅에 좀 더 용이하고 그런지, 어, 그런 거 보시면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백육십칠 번 마리아금 철화, 약간 연두기가 더 도는 아이, 그리고 역시나 철화 엮임도 좋아갖고 커팅하기에도 정말 좋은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펄감도 이렇게 좋아요. 예쁘죠? 육백육십칠 번 마리아금 철화 십만 원. 다음은 육백육십팔 번 요 아이, 작은 사이즈인데, 어, 오만 원 치고는 제가 보기에는 큰 사이즈예요. 자, 오 점 오 센티미터인데, 어, 반대 가로로도, 가로로도 좀 잘 엮였어요. 요렇게 철화 엮임도 좋은데 층수도 나쁘지 않고, 어, 커팅이 잘 돼서 그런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요런 아이도 오만 원에 한번 보내볼게요. 육십, 육백육십팔 번. <coughs> 육백육십팔 번. <coughs> 아, 오늘 가래가 많이 끼네요. 자, 이렇게 육백육십팔 번 오만 원에 한번 보내볼게요. 예쁘죠, 이 아이도. 자, 철화 엮임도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잘 엮였습니다. 자, 좀 더 키우셔가지고 커팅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도 차, 사실은 반 정도 커팅해갖고 뿌리 내리신 다음에 키우셔도 두 개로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철화 엮임이 길기 때문에. 근데 이 아이 키우다 보면은 더 길게 엮일 겁니다. 자, 더 커지고 앞에 아이들처럼 멋진 아이가 되면은 커팅도 해보시고, 아니면 크게 키우실 분들은 크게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육백육십팔 번 마리아금 철화, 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저렴하죠? 육백육십팔 번. 육백육십구 번 이 아이는 마리아금 쌩얼인데 <clears throat> 조금 저렴한 이유가 여기에 약간 상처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 약간 상처도 있는데 녹도 조금 있어가지고 좀 저렴하게 올려요. 자, 근데 하지만 속에는 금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금 잘 나오는 아이, 펄감도 좋고, 어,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얼마나 나오냐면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나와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상당히 크니까, 어, 이거는 뭐 굳이 더 설명을 안 드려도 될 정도의, 어, 상태 좋고, 어, 엄청 생각보다 마리아치고는 환엽이에요. 그리고 금도 잘 들어왔고요. 팔감도 좋고요. 어, 층수는, 층수도 나쁘지 않네요. 밑에가 이렇게 깔려 있어 가지고 좀 작게 깔려 있지만 위에서 상당히 크게 나오기 때문에 바로 커팅 가능한 사이즈네요. 바로 커팅 하셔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육백육십구 번 마리아금 쌩얼, 이것도 커팅 좋은 애 하나 드릴게요. 육백육십구 번 십만 원에. 다음은 육백칠십 번. 육백칠십 번은 분에 있어요. 어, 요 아이도, 요 아이는 크게 키우셔도 될 정도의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철화 엮임 좋고 밑에 이렇게 끝까지 엮이게 돼가지고, 자, 철화 엮임 길이 자체는 조금 짧을지 몰라요. 근데 아치형으로 상당히 잘 엮이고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이거 십이만 원에. 자, 요 아이도 상당히 괜찮죠. 층수도 이렇게 좋고요. 자, 요런 아이 십이만 원에 보내볼게요 한번. 자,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일정하게 되게 <clears throat> 철화 그 입장 자체가 이렇게 일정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십이만 원에 한번 보내볼게요. 이 아이도 어, 커팅도 용이하고 이거는 그냥 크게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크게 키우셔도 지금 이 분에 어느 정도 차 있는데 더, 더 꽉 차게 한번 삐져나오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고, 어, 이거 커팅해도 좋고 이 아이 상당히 괜찮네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용이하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그런 다육이처럼 생겼죠. 육백칠십 번 마리아금 철화 십이만 원이에요. 이거 십이만 원. 육백칠십일 번. 육백칠십일 번은 제가 보기에는 크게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요 아이는 상당히 크지만 철화 엮임 자체가 짧아가지고 상당히 커요. 입장 자체는 끝까지 끝까지 재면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요렇게 재면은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요렇게. 어, 근데 하지만 철화 엮임이 조금 짧아가지고 제가, 음, 저렴하게 한번 올려볼게요. 이거 십이만 원입니다. 이건 거의 특가예요. 특가. 십이만 원, 육백칠십일 번. 요 아이는 지금 초록분에 이렇게 크게 돼 있는데 십이만 원이면 상당히 저렴하죠. 요런 아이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살짝 꼬였네요. 하지만, 음, 금도 좋고 상당히 예쁘게 생겼다는 거. 자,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십이만 원에 한번 보내볼게요. 자, 육백칠십일 번. 음, 오늘 마리아금 철화 제가 올려드리는데, 어, 커팅하기도 좋은 아이도 있고, 어, 그냥 키우시기에도 좋은 아이들도 있고, 예, 상당히 좋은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어, 어제 엘콘금 철화도 상당히 역시나 제가 영상에 늘 말하듯이 저희 효자 종목이죠. 음, 근데 애, 애기들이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잘 나가고 여전히 인기 많은 아이들인데, 어, 마리아금 철화도 여전히 저희 쪽에서 인기 상당히 많고, 심지어 물량이 요즘에는 없을 정도로 조금 부족할 정도로, 어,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매력이 좀 자, 다르죠. 엘콩금 철화는 자, 이렇게 흰색 금이 이렇게 뚜렷이 보이는데 그 대신 녹이 약간 어둡고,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펄감이 있고 녹색도 예쁘게 생겼죠. 자, 둘 다 어, 매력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어, 필요하신 거, 저, 내가 원하는 거, 조금 나는 화려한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엘콩 하시면 되고, 나는 조금 어, 이렇게 무난하고 어, 이렇게 그래도 금 있고 펄감도 있고 이런 색감을 좋아한다 이러신 분들은 마리아금 하시면 되겠죠. 아, 마리아금. 이제 마지막 육백칠십이 번 마리아금 철화. 이 아이도 사이즈는 좋아요. 사이즈는 상당히 좋은데 어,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어, 철화 엮임이 조금 짧아요. 여기서는 끝까지 엮였고 여기는 엮이다 조금 말았는데 어, 수형 자체가 조금 틀려가지고 제가 이거는 저렴하게 한번 올려볼게요. 팔만 원. 자, 팔만 원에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바로 커팅해도 되겠네요. 어, 바로 중간에 뚝 따가지고 양쪽으로 받으시고, 음, 금도 잘 들었고 어디 하나 모난데 별로 없고, 아니 모난데 거의 안 보이고, 요 입장이 살짝 거뭇거뭇한데 저 입장은 사실 떼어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마리아금 철화 예쁜 아이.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제가 마리아금 철화 어, 커팅하기에도 좋고 어, 그냥 키우시기에도 좋은 아이들인데 커팅에 좀 더 용이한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우리 초보자분들 어, 주목하셔서 보셨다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엘콘만큼이나 지금 마리아금 인기 있고 어, 많이 저렴해져 가지고 이제는 번식도 해보시고 집에서 어느 정도 키워보실 수 있는 가격선에 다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가격도 너무 어, 괜찮고 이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려요. 금에서는 아직까지도 인기 있고 여전히 잘 나가는 아이들이니까 인기 많아요. 어, 그러니까 마리아금 아니면 엘콘금 주세요가 사실 가장 많아요. 어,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짝짝짝. 제가 오늘 빛이 부족해가지고 핸드폰을 써가지고 했는데 어, 낮에 봐도 상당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어, 제 눈에 안 예쁘면은 잘 안 올려요. <laughs> 제 눈에 예뻐야지만 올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아이들 보시고 커팅도 한번 해보시고 싶다, 도전해보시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도 예쁜 다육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아는 정보도 많이 드릴 테니까 어, 보시고 같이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이것도 흙, 분, 영양제 다 나갑니다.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다 나가니까 걱정 마시고, 음, 제가 키우실 수 있게 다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